여러분, 컴활 문제의 뒷부분 저희들이 데이터베이스의 여기까지는 좀 했고요. 이제 SQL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뭐 요 교수라는 테이블하고 학생이라는 테이블, 그래서 학생은 이제 학번, 성명, 학과, 지도교수, 뭐 성적 뭐 이렇게 있고, 지도교수 A1이라고 하는 분을 찾아가면 A1의 성함이 이성계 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그게 우리가 보면 데이터베이스 도구에서 관계를 설정하는 것도 설명을 했고, 그죠? PK에서 FK 뭐 설정을 한다. 그 얘기를 좀 했고, 그러면 오늘은 SQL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직접 SQL을 이제 디자인할 수도 있지만, SQL이라고 하는 건 Structured Query Language 데이터베이스 언어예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처럼 그것도 좀 이제 배워야 되는데요. 따로 기본적인 것만 좀 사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마법사나 디자인을 해도 되고 <laughs> 여러 가지 query 마법사들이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실습할 때 이게 실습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좀 반드시 좀 수행을 하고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걸 한번 해볼까요? 교수와 학생인데 지금 요 테이블만 보면 지도교수의 요 코드만 알 수 있지 이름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학생별로 교수 이름을 좀 따로 만들고 싶다. query로. 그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단순 query 마법사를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뭐 성명 학번이나 뭐 학번별로, 그죠? 학번별로 그 다음에 이제 교수 테이블에서 성명을 가져와요. 우리가 관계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학번에 대한 성명이 이제 출력이, 이름은 뭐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고, 마침을 누르면 이렇게 학번별로 성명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 추가하면 또 되고. 그래서 요게 이제 query라는 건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query라는 개체가 생성이 되고, 요걸 오른쪽 마우스로 보면 얘가 저장을 하고, 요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 앞에 거는 우리가 디자인 보기와 데이터 시트 보기 뭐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요. 요거는 이제 SQL 보기라는 게 여기 따로 있어요. 요게 바로 이제 SQL 문입니다. 요거. 그래서 select 요 테이블을 가져와라. 학생 테이블의 학번과 교수 테이블의 성명을 가져와라. 어디서? 교수 테이블에서 join 시켜가지고 inner join, 외부 join이 있는데 어려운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내부적으로 두 개를 뭐냐 하면 기본 키, 이게 기본 키죠? 요게 이제 외래 키. 그죠? 그걸 내부적으로 요거에 맞춰서 가져와라 이런 얘기입니다. 외부는 이제 이거랑 이제 다른 데이터랑 외부적으로 join돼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요거 내부 join으로 해가지고 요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데이터 시트 보기를 하면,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SQL문이라고 해요. Structured Query Language. 요거에 이제 대표적으로 select, update, 그 다음에 insert, delete. 이게 DML의 세 가지예요. 이건 조회, insert는 삽입, 그 다음에 update는 그 갱신, delete는 삭제. 사용 방법은 요거 테이블 이름, 저기 필드 이름, 그 다음에 테이블 이름, 그 다음에 join, inner join, outer join, 학생 테이블에서 교수의 교수 번호와 학생의 지도 교수, PK는 FK 놈들의 학생 정보를 가져와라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이 그 3학년 되면 데이터베이스 시간에 이걸 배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액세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 있죠. 그 뒤에 있는 거죠. 요거가 파워포인트가 요거 있죠. 그래서 select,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elect 문이 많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그 그룹 조건식에서 쓰는 엑셀 함수들이랑 똑같아요. 이런 걸 쓰고 그 다음에 그 여기 보면 이제 join 하는 거 아까 inner join, 그 다음에 요 insert 삽입, 그 다음에 delete, update, 요거 delete, update, insert. 이게 조회라는 게 select가 제일 많이 나오죠, 시험 문제. 그래서 아까 그 여러 가지 그 저기 query 만드는 형태, 여기 crosstab 여러 가지 그 테이블을 여러 개 조합해서 만드는 거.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문법을 공부하셔야 돼요. distinct는 뭐냐? 똑같은 게 있으면 하나만 이제 출력해라. 테이블 이름, 조건식. 그래서 요 조건식에 보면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학생 query를 이제 출력하는데 그 학생의 점수가 뭐 40점 이하인 학생들만 이제 좀 보는 거죠. 그렇게 가능해요. 조건식에다가. 성적이 미달인 학생이 지도교수가 누군지 확인하려고 그러면, 그쵸? 그 다음에 뭐 성적이 우수한 90점 이상인 학생, 지도교수, 뭐 이런 걸 뽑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소프트웨어 학과 교수님들만 뽑을 때, 그런 걸 이제 조건식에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그죠? 여기 조건식에다가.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할 때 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조건식, 그 다음에 이제 조건식 안에 이러한 그 함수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평균 구하는 거, 합계 구하는 거, 뭐 성적의 합계, 뭐 이런 거 구하는 거. 요거는 엑셀에서 쓰는 함수랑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공부하는 함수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똑같고요. 요거는 이제 뭐 성이 김씨인 사람, 뭐 성이 뭐, 그 다음에 뭐 점수가 50점에서 80점인 거, 그죠? 뭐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죠? 요거 와일드 캐릭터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었던 거랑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죠? 와일드 캐릭터. 특수 문자. 네, 조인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 개 이상의 테이블에 나누어져 있는 정보를 한 개의 테이블처럼, 요게 이제 엄밀하게는 이제 한 개의 테이블로 나왔죠. 두 개의 테이블 가지고 하나의 테이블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인 또는 view라는 말을 쓰는데요. 그죠? 그래서 조인에 사용되는 동일하거나, 그쵸? PK는 FK는 값이 똑같아야 되니까. 필드 이름 앞에 마침표, 그죠? 테이블 이름 점, 뭐 속성. 관계가 설정되어 있어야 되죠. 관계가 설정되지 않아도 조인을 설정할 수는 있어요. 조인의 종류는 내부 조인, 왼쪽 외부 조인, 오른쪽 외부 조인 이렇게 복잡한 개념이 있는데 여러분 실습할 때 반드시 좀 공부를 해 보셔야 돼요. 그죠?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내부 조인. 일치하는 행에 대해서 PK, FK 일치하는 행에 대해서, 일치하지 않는 행에 대해서 왼쪽 외부 조인, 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테이블이 있을 때 요거와 일치하는 놈, 요거는 이제 양쪽 다 일치하지 않는 놈, 요거는 이제 왼쪽만 일치하지 않는 놈, 요거는 내부 조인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놈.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이제 뭐 학생에 대해서 모든 교수가 지도교수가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또는 교수에 대해서 학생이 배정되지 않은 거, 그런 걸 같이 출력할래 안 할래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테이블에 대해서만 뭐 중복돼서 나타낼 거냐, 아니면 오른쪽은 아니고 오른쪽 중복돼서 나타낼 거냐, 그렇죠? 테이블 두 개가 있을 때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외부 조인이라고 그래요. 외부 조인. 그 다음에 이거 삽입하는 거, 테이블 이름, 필드 이름 이렇게 값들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새로운 학생이 추가가 됐다 그러면 여기다 직접 입력해도 되지만 query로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insert라는 명령어를 써서. 이것도 조건에 맞는 거 찾아서 할 수. 업데이트는 뭐 전화번호 이름을 바꾸는 거, 그렇죠? 전화번호나 뭐 점수를 바꿀 때 물론 이제 테이블에서 수정할 수도 있지만 query로 다 된다. 그 다음에 뭐 어떤 학생이 뭐 그 전학을 갔다 그러면 delete를 해서 하는 거. 기타는 뭐 여러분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제 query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만들기에 가보면 폼하고 보고서가 있어요. 뭐 만드는 형태는 좀 비슷한데 폼은 입력 폼을 생각하면 되고 보고서는 이제 보고서 출력할 때 입력, 요건 출력, 그죠? 그래서 디자인의 형태는 뭐 똑같은데요. 보고서를 먼저 좀 보면 뭐 학생에 대해서, 학생 query에 대해서 보고서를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제 뭐 출력할 때를 좀 보면 이제 요 보기에서 보면 뭐 인쇄 미리 보기, 그죠? 이런 식으로 출력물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제 요 디자인 보기를 가보면 요것도 시험 문제 실습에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제 크게 머리글, 바닥글, 보고서, 그 다음에 페이지마다 머리글, 바닥글. 요거는 이제 맨 처음에 한 번 나오는 거, 그다음에 요거는 페이지마다 나오는 거, 요거는 이제 본문에 있는 데이터. 그 다음에 그룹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룹핑. 요거 그룹 추가, 정렬 추가. 그죠? 그래서 뭐 성이 김씨인 사람, 뭐 쭉 하겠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점수가 90점 이상인 사람, 80점 이상인, 80점 이상, 이렇게 그룹. 그 중에 이제 뭐 성이 김씨 중에 뭐 성적을 이제 뭐 오름차순, 내림차순, 뭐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요것도 이제 그 실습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폼에 요 머리글이나 바닥글은 이제 한 번만 나오는 거고, 페이지는 매 페이지마다 나오는 거고요. 되고, 그 다음에 보고서도 똑같아요. 보고서도 머리글 한 번, 그 다음에 페이지. 이 그룹이라고 하는 게 아까 그 그룹 있죠? 그룹을 했을 때, 그죠? 나오는 거. 그 다음에 페이지는 뭐, 그죠? 페이지 출력할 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약 정보를 표시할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거, 그죠? 로고를 삽입한다든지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개체라고 하는데, 이게 자동적으로 개수를 이제 이렇게 출력하는 함수. 이런 함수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기서 나타났었던 여러 가지 함수들을 이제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엑셀에서 그걸 얘기하는 거고, 매크로는 이제 그 우리가 이따가 VBA 할 때 나타나겠지만 이제 그 만들기 하보면 매크로 기능을 써서 비주얼 베이직 같은 걸 넣는 거예요. 수행하면 뭐뭐 해라 라는 거, 클릭하면 출력해라, 클릭하면 query를 보여줘라, 뭐 이런 걸 여기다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폼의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자, 이제 폼 머리글은 한 번만 나온다 그랬죠? 매번 표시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게 이제 그 SQL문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간혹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그 select 문을 알고 있냐, 그렇죠? 이렇게 요걸 얘기하는데, union, select, 폰 이름, 그렇죠? 유니언이라는 걸 써요. 유니언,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뭐 학번 이름과 전화번호, 졸업생 테이블에서, 그렇죠? 재학생 테이블과 졸업생 테이블에서 그거를 같이 끄집어내서 출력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유니언이라는 게, 그렇죠? 합집합, 그렇죠? 조인과는 좀 다른 거죠. 이건 두 개를 동시에 쭉 출력하는 거고, 조인은 요 어떠한 그 PK, FK를 만족하는 걸 찾아서 출력하는 거고, 그렇죠? 한번 표시할 수 있는 게 distinct죠.
그 다음에 이거 insert update를 알고 있냐 이런 얘기했죠. 업데이트. 이렇게 업데이트는 이렇게 씁니다. 그렇죠? 업데이트 문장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거 실습을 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마지막으로 보면 이거 제일 어려운 건데요. 이거는 실습에서 반드시 넘어야 될 산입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점수를 포기하면 다른 데서 거의 실수 없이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거 Visual Basic을 좀 공부하면 좋은데요. 이런 매크로 함수들, 여러분들이 보면 개체, 자바에서 보면 뭐뭐뭐 점 뭐 할 때 있죠? 뭐뭐뭐에 해당되는 개체들이에요. 매크로 함수들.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폼을 열어라. 누르면 폼을 열어라. 그죠? 요거는 레코드를 추가해라. 뭐뭐 하면 할 때 이게 이벤트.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뭐뭐 해라. 그 다음에 뭐 크기를 줄여라. 그죠? 레포트를 이제 호출해요. 뭐 보고서를 불러드리는 거. 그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좀 하면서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 Visual Basic 문법은 자바나 C와는 좀 다른 형태인데요. 그 의미를 좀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뭐뭐 하면 뭐뭐 해라. 그죠? End if. 그 다음에 뭐뭐 하면 요거고 아니면 요거. End if를 붙여요. C나 자바와 다르게. 반복 변수 시작값, 최종값, 스텝. 이거는 뭐 반복문은 뭐 똑같죠. while문도 있고요. 얘는 do while loop, do until loop 이런 문법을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게 Visual Basic이 XTX가 엑셀하고 상당히 잘 이제 궁합이랄까요? 잘 이제 적합하게 맞죠? 그래서 요게 이제 worksheet라는 어떠한 엑셀의 worksheet 이름을 불러서 여러 가지 속성들을 이제 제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 range 객체, 우리가 이제 시험을 몇 가지 좀 요거에 이제 이런 문제가 실제 출력이 되는데 이제 매크로를 눌렀을 때 수행되는 Visual Basic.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Visual Basic 있죠? 요걸 Visual Basic을 해서 여기다 이제 추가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Visual Basic을 좀 요즘은 이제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컴활에서 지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어렵잖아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뭐 i는 1부터 10까지 2씩 증가시키면, 그러니까 1, 3, 5, 7, 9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울 거예요. 이런 거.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현재 이거 뭐냐면 현재 클릭된 상태에서 왼쪽으로 행 하나, R 하나, 요게 R1, C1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보면 이런 겁니다. 그죠? 요게 이제 만약에 이제 요 셀에서 여기 커서가 여기 있다. 거기다가 요 D2에서 E2까지 합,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을 이제 여기다가 저장을 하는 건데, 이런 말이 액티브 현재 커서가 있는 셀의 값을 요걸로 바꿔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요렇게 하게 되면 뭐냐면 이런 method는 왼쪽으로 현재 있는 셀에서 왼쪽으로 3개, 행으로 아래로 행으로 왼쪽으로 3개, 이건 오른쪽으로 1개 가서 1개에서부터 왼쪽으로 3개, 열에 2개까지 합해라. 지금 현재 셀이 여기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렇게 이동을 해서 요거를 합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어떠한 그 상대 참조 형태 이동하는 그 행 이동수, 열 이동수만큼. 그래서 i의 값을 이제 그 이동하면서 요 값을 거기다가 저장을 하고 하나씩 이동하면서 그 칼라 폰트의 칼라 인덱스를 5라라는 게 이게 사실 어려운 얘기인데 칼라 인덱스가 1, 2, 3, 4, 5, 5가 파란색이죠. 요걸 외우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어려운 문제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요것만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셀의 글자색을 파란색으로 변경하는 형태. 이게 5가 파란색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상당히 어려운 문제죠. 이걸 어떻게 누가 외우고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는 뭐 많이 출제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그 개체와 method를 설명하고 있는 게 이제 여기서 우리가 봤었던 이런 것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씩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실습을 먼저 해보면 여기서 자주 나오는 것들을 제가 빨간색으로 지금 그어 놓긴 했는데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것들. 그래서 실습 시간에 이런 반드시 한 번씩 해보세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요거는 이제 중요합니다. 이거 기말고사에 출제하는데 이러한 그 비주얼 베이직 문법이 있어요. 요거의 결과를 적어라라는 게 이제 컴활에 가끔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S는 1, I는 1부터 시작을 하죠. 그 다음에 뭐 S는 S 더하기 I, 1 더하기 1. I는 이제 만약 I가 3보다 크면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1 증가시켜서 또 이게 그 I가 3보다 크거나 I가 5보다 클 때까지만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먼저 걸리면 나가고 아니면 얘가 걸려서 나갈 수도 있죠. 근데 뭐 이렇게 따라해 보면 2인 경우, i가 2인 경우 2 더하기는 4가 되고 다시 3이 되고 3이 3보다 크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시 더해주고 4가 되면서 4가 3보다 크니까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S는 11이 됩니다. 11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좀 이제 이런 간단한 거에 대한 코드 문제가 가끔 나와요. 그 필기에서. 그래서 비주얼 베이직 문법. 이거는 여러분들 생소하긴 하지만 요 정도는 뭐 거의 뭐 반복해라, 그쵸? until loop까지. if문 알 거고 빠져나와라. 그죠? 요거 정도는 좀 그 컴활 그 문제를 보면서 학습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비슷한 문제를 제가 기말고사에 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시험 범위고요. 어쨌든 컴활의 필기에 해당되는 과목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거의 이제 설명을 다 했어요. 근데 그 조목조목 좀 이제 그 따져서 하나하나씩 좀 해주지는 못했지만 대충 여러분들이 이제 흐름을 파악을 했죠. 이제부터는 뭐 그 앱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 앱을 설치해 가지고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수밖에 없고, 필기는 이제 뭐 60점 이상만 여러분들이 하면 되고, 실기가 문제죠, 실기. 그래서 엑셀하고 액세스는 모의고사를 한 10문제 정도 책에 있는 내용을 보지 않고 스스로 좀 풀 수만 있으면 거의 이제 컴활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 이제 2학년 이제 겨울방학인데 그때까지만 좀 해요. 이제 왜냐하면 3학년이 되면 이제 정보처리 기사라는 게 또 이제 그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컴활 공부를 할 만한 시간이 이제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그 이제 겨울방학 동안 여러분들이 좀 필기를 우선 좀 안 한 학생들은 하고 1급을 해요. 1급. 2급은 좀 효용 가치가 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좀 어렵지만 좀 반복적으로 좀 보고 그걸 한번 뛰어넘으면 사실 이제 뭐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100점 만점을 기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좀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반드시 좀 2학년 때까지 취득하시기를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성적 확인 기간 28일부터 내년 1월 4일까지 이학사 정보 시스템, 그 다음에 제 거는 수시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하고 이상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하세요. 그래서 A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50% 이내, A뿔과 A는 경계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 데서 좀 그 경계를 좀 할 거고요. B도 마찬가지고 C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순위대로 뭐 그 성적의 순위대로 할 거기 때문에 그 성적을 뒤바뀔 수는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내가 몇 등이냐, 몇 점이고, 그거를 확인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그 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잊어버리지 마시고 시험 시간에 반드시 인터넷 확인하고 들어오시고 수강 신청은 내년 2월 달이니까요. 확인하고 개강 일자도 확인하고 여러분들 어쨌든 그 한 학기 또는 1년 동안 온라인 강의로 너무나 이제 고생들이 많았죠. 그래서 어쨌든 좀 빨리 좀 마무리가 돼서 그 예전처럼 했던 게 좀 이제 수업을 할 수 있기를 좀 바라고, 그 언제든지 뭐 궁금한 내용이라든지 뭐 확인하고 싶은 내용은 어쨌든 그 언제든지 말씀을 하시고, 그 여기 전화번호나 그 이메일로 연락을 하실 수 있고, 그 언제든지 좀 문의사항 진로에 대해서는 아니면 컴활 자격증이라든지 성적 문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좀 물어보시고 확인해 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